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이강인에게 악몽 같은 교체였습니다. 스페인 매체 데포르티보 발렌시아노는 십삼 일 이강인이 큰 충격을 받았다. 좋은 활약을 했음에도 교체됐고 처음 있는 일이 아니다. 이강인이 나간 후 큰 변화가 없었고 결국 패배했다라고 적었죠. 이강인은 십삼 일 열린 이천이십에서 이십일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이십칠 라운드 레반테와 경기에 선발 출전했는데요. 하지만 팀이 영 대 일로 뒤진 후반 십구 분 마누 바예호와 교체돼 일찍이 경기를 마쳤습니다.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교체였어요. 가장 빼어난 활약을 펼친 이강인이 첫 번째 교체에 희생양이 됐다는 말이죠. 매체도 되게 의아했는지 이강인은 발렌시아에서 유일하게 특별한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선수다. 동료들의 위치를 잘 보고 언제나 전투적으로 뛰는 선수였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교체 후 벤치에 앉아 고개를 숙인 채 머리를 감싸진 이강인의 모습이 화제가 됐는데요. 스페인 매체 마르카는 이 장면을 두고 이강인이 첫 번째로 교체된 후 이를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는 십 분 동안 얼굴을 가리며 절망에 빠진 모습을 보였다고 표현했습니다. 데포르티보 발렌시아노 역시 이 장면을 가볍게 여기지 않았어요. 향후 이강인의 거취 문제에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봤습니다. 현재 이강인과 발렌시아의 계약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인데요. 발렌시아는 이전에 여러 차례 이강인에게 계약 연장을 제의했지만 이강인이 출전 시간에 불만을 품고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그런데 상황은 이강인한테 더 안 좋게 흘러갈 것으로 보이네요. 매체는 이강인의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계약 연장이 아예 닫힐 수도 있다. 신뢰가 없다. 하비 그라시아 감독이 이강인의 사기를 완전히 꺾었다. 이날 이강인은 발렌시아 선수로서 최악의 밤을 보냈다라고 했어요. 이제는 확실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최근 현지 보도에 따르면 프랑스 리그 일 네 팀을 비롯해 스페인, 이탈리아 등 복수 구단이 이강인 영입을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이런 상황이 이어진다면 분명 이적을 모색해야 하는데요. 발렌시아로서도 이강인을 기용하지 않을 것이라면 매각해야 합니다. 올 시즌이 끝나면 이강인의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습니다. 사실상 이강인을 판매할 마지막 기회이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